안녕하세요. 파일럿 남편 반쪽.
유튜버 와이프 인프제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뜻깊은 일에 참여도 하시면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조명까지 득템하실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저희는 항상 영상 마지막에 오늘도 행복하세요 라는 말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굉장히 뜻깊은 일에 참여하게 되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저희 채널이 SK그룹과 함께 사회적 기업을 알리는 소백 이공이공에서 주최하는 행복인플루언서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여기서 소백은 Social Value Connect의 줄임말로 더 나은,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국내 최대의 사회적 가치 민간 축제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월 한 달간 소백 유튜브 채널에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소개된다고 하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총 오십일 개 사회적 기업의 삼백십팔 개 상품들 중 오늘 저희가 소개할 사회적 기업은 폐식용유로 엘이디 램프를 밝히는 기술을 개발한 루미르라는 업체입니다. 이 기술로 만든 루미르 K라는 제품을 저개발 국가에 공급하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뜻깊은 일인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전기가 공급되지 못해 초나 등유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무려 십억 명이나 된다고 하니까 루미르에서 꾸준히 좋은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도 이 기업의 조명을 구입하셔서 함께 뜻깊은 일에 동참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재택근무를 하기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서 항상 따뜻하고 포근하고 편안한 인테리어를 유지하려고 신경 쓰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건 인테리어의 꽃이죠. 바로 조명입니다. 저녁 시간이 되면 밝은 형광등보다는 여러 종류의 간접 조명을 켜두고 생활하는데요. 특히 어린아기를 키우고 있는 육아맘이라 수면의식의 일환으로 조명의 강도나 색감의 조절은 정말 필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조명을 고를 때 디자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밝기 조절이 가능한지 색 온도를 전환할 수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루미르 R 램프는 이 모든 게 다 가능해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집 어디에든 잘 어울려서 너무 좋았어요.
조명의 색 온도를 따뜻하게 하고 수유등으로 아기 침대 옆에서 사용하기에 좋아요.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거실에 켜두고 반쪽님이랑 육태우의 영화 한 편 보면서 맥주 한잔하면 분위기가 둘째가? <laughs>
조명 안쪽에는 두 가지 타입의 주광등, 형광등 조명이 모두 내장되어 있어서 아래 마이너스 버튼을 꾹 누르면 삼 단계의 원하는 온도의 색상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위에 플러스 버튼을 꾹 눌러주면 삼십 분 뒤에 조명이 자동으로 오프되도록 예약을 해줄 수가 있어요. 또한 빛의 밝기 조절은 사 단계로 가볍게 위아래 버튼을 눌러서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조명을 비치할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빛이 필요한 부분을 직접적으로 비추는 것보다는 조명이 벽에 반사되었을 때 좀 더 따뜻하고 무드가 살아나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에 배치를 해주시는 게 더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인테리어 꿀팁입니다.
음. 또한 이 제품은 장시간 사용해도 뜨거워지지가 않기 때문에 아기와 반려동물이 있는 저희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플리커 현상이 없어서 눈에 부담을 주지 않는 건강한 빛을 제공해줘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유리 글로시 타입의 루미르 R 제품 이외에도 뭐 매트 무광 디자인이나 스틸 화이트, 블랙까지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선호하는 인테리어 무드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루미르 홈페이지에 보시면 다른 디자인의 조명들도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구독자분 중 한 분을 선정해서 조명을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휴대폰 번호 끝 네 자리와 함께 저희가 항상 영상 마지막에 언급하는 멘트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첨되신 한 분은 저희가 대댓글로 공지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사회적 기업인 루미르의 조명은 구월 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십일 번가 기획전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가치를 만드는 오십일 개의 사회적 기업의 여러 제품들도 함께 구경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좋은 일에 동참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